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공기업에서 진행한 누수 탐지 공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넓은 면적의 대규모 현장에서는 누수의 정확한 지점을 찾고 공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 누수탐지 전문 팀원들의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평안누수이엔지는 대규모 시설의 누수탐지 및 수리 복구 공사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누수탐지공사 전문 팀원들과 신속하고 정확한 작업을 목표로 합니다. 이번 작업에서는 지열 난방 배관에서 발생한 누수를 찾아내는 작업이었고 신중함을 유지하며 작업을 진행해야 하는 대규모 공기업 현장이었습니다. 기계펌프실에서 누수가 있는 지열 난방 배관을 체크한 뒤 공학 검사를 위한 준비 작업을 하고 유압호스를 스크류 콤프레셔와 배관에 연결했습니다. 저희 평안누수이엔지 누수탐지 전문 팀원들은 놓친 누수가 없도록 세심하게 청음 탐지와 가스탐지 기법을 활용하여 누수 지점을 파악했습니다. 누수 지점은 지열 난방 배관이 2m 이상 땅속에 매설된 곳이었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선 신중한 작업이 필요했죠. 굴삭기 기사님은 저희와 오래 함께한 경험 많은 전문가로 검증된 실력으로 세심하고 정확하게 굴삭기로 해당 지점을 파내었습니다. 숙련된 굴삭 작업으로 누수 지점을 파내자 정확히 문제가 발생한 위치가 확인되었습니다. 약 2.5m 아래로 배관이 매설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물이 새고 있는 장면을 시설 관계자님들께서 함께 직관하셨습니다. 누수된 배관의 수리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80PE 배관에 발생한 문제를 멀티조인트로 단단히 체결해줍니다. 이후 압력 검사를 통해 더 이상 누수가 되지 않고 이상이 없다는 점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복구 작업을 시작합니다. 흙대 메우기 작업을 통해 배관을 덮고 굴삭기 기사님의 능숙한 작업 덕분에 복구 작업이 빠르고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기존처럼 아스콘 작업과 몰탈미장으로 복구를 도와드렸습니다. 아스콘 작업 직후에는 페인트 작업이 불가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다시 방문하여 주차 라인을 그리기로 했습니다. 작업이 끝난 후 시설 관계자님들께서 만족해 하시고 저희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고객님의 만족은 저희에게 가장 큰 보람이었습니다. 평안누수이엔지는 대규모 시설의 누수 문제에 있어서 전문적이고 정확한 누수 탐지공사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누수 탐지공사 관련 문의는 주 평안누수 ENG를 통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